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자, 중국 배터리 기업인 CATL 닝더스다이의 자, 이천이십삼 년까지의 자, 전망에 대한 내용입니다. 제가 CATL 스토리 영상을 두 개 만들었는데요. 자, 사실 그 내용에 보면 CATL 탄생과 중국 배터리 산업의 어떤 역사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영상들을 보면 현재 씨에이티엘의 존재 가치와 전망들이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 내용들입니다. 자, 이제 일 년이 지나서 이천이십 년은 엘지화학이 도약을 한 상황이고, 자, 다시 이천이십일 년부터 중국 전기차 시장이 회복됨에 따라서 씨에이티엘의 점유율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자, 이전 CATL 영상을 만들었을 때 자, 씨에이티엘이 생각보다 배터리 산업이 커지지 않을 것이라는 저의 생각이 일부 들어가 있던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엘지화학이 세계 일 위를 점유하면서 자, 그것이 현실화되고 씨에이티엘의 한계가 보이는 듯 하였지만 다시 중국 전기차 시장이 커짐에 따라서 씨에이티엘의 위치가 다시 굳건해지는 상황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들을 지금 시점 이천이십일 년 시점에서 씨에이티엘을 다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기 전에 자, 저의 이전 영상들을 꼭 보시고 나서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자, 현 시점에서 닝더스다이 씨에이티엘의 주가는 삼백사십일 위안입니다. 자, 차트로 보면 이천십구 년도부터 자, 꾸준히 오르고 있죠. 자, 대표적인 기업 테슬라보다는 떨어지지만 한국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보다는 상승률이 현 시점에서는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이 한화로 백삼십팔 조 규모입니다. 자, 가령 분사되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나스닥에 상장이 된다고 하면 자, 중국 시장보다 자, 가치를 높게 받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자, 비교 대상으로 거론되는 기업이 닝더스다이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나스닥에 상장된다고 하면 백오십 조 정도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겠습니다. 자, 매출 규모를 보면 이천십구 년까지 급격히 증가하였고 영업이익률도 십사 퍼센트 가까이 되었죠. 십구 년, 이십 년 좀 정체되었다가 다시 매출 상승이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영업이익률도 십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대까지가 전망치입니다. 배터리 영업이익률로는 삼성 에스디아이나 엘지화학 대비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 이상 영업이익률이 높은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배터리 제조기업으로서는 상당히 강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영업이익률이 높은 이유에 대해서는 자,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힘들지만 자, 중국 전체 전기차 수주에 대한 자, 스트레스가 타 기업 대비 스트레스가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가능한 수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정확하게 비교하고자 하면 엘지화학과 삼성sdi 중국 법인의 영업이익률과 비교하면 더 정확해지겠죠. 자, 그만큼 씨에이티엘의 매출 및 영업이익 숫자는 아주 훌륭한 기업입니다. 최근 현황으로 자, 향후 전망을 해보면 자, 사조 규모의 배터리 장비 계약을 체결하면서 자, 증산의 속도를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배터리 슈퍼사이클 장기 호황의 증산 속도를 높이고 있다. 또 나오지만 배터리 장비 업체인 우시리드와 계약했죠. 자, 이 기업은 세계 일 위의 배터리 장비 기업입니다. 자, 중국 배터리 산업에서 씨에이티엘과 우시리드라는 기업은 자, 꼭 기억해야 될 기업입니다. 자, 여기 또 나오지만 대주주가 씨에이티엘이라고 합니다. 지분 칠 점 이구 퍼센트를 확보한 상황입니다. 중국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전 세계 배터리 기업들에게 장비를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미래 개발 목표로 씨투씨라는 키워드가 나와 있습니다. Cell to chassis 방식의 배터리, 그리고 이제 전고체 배터리 미래기술 확보에도 적극 나서고 있다. 씨투씨는 배터리 셀과 자동차 섀시를 자, 결합한 방식이죠. 자, 거기에 플러스 전기모터, 자, 씨디 onboard charger 부품을 통합하는 구조를 갖춘다. 배터리 팩과 연계되어 있는 자, 모터나 자, 각종 전자장치들을 통합한다는 이야기죠. 사실 전기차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통합해서 전기차 영역까지 들어가려고 하는 의도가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엘지나 삼성이나 다른 자동차 기업들도 다 마찬가지인 상황이죠. 테슬라가 배터리에 들어오듯이 배터리 기업들도 자동차 쪽으로 조금씩 시프트하는 모습들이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배터리 산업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인산철 제품이죠. 여기에 핵심적인 기업이 씨에이티엘입니다. 자, 목표가 이천이십오 년인데 자, 이 부분이 이제 가령 삼성 에스디아이와 비교한다 그러면 전고체 전략에서는 다소 약한 편입니다. 자, 그런 부분에 대한 전략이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일단 원가로 경쟁력을 높이려고 하는 기업이 씨에이티엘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설명하는 내용들은 씨에이티엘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지금 경쟁적인 배터리 기업들이 있죠. 그런 기업들에 투자를 한다 그러면 상호 어떤 수준에서 여러 가지 배터리 산업에서 한 가지라도 빠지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런 부분들을 투자하고 개발하고 있느냐를 점검을 해야 되고, 이번 영상에서도 이제 그런 부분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자, 씨에이티엘도 원소재 부분 리튬 확보를 위한 캐나다 네오리튬 투자를 진행하는 내용입니다. 자, 배터리 산업은 원소재에서부터 자, 전기차에 이르는 모든 것들이 배터리 제조사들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 폐배터리의 recycle 부분도 다 영향이 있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배터리 기업들이 신경 쓰지 않는다든지 투자하지 않는다고 하면 그 기업의 경쟁력은 자, 시간이 갈수록 점점 떨어지는 거죠. 자, 현 시점에서 배터리 제조사들의 경쟁이 점점 심화될 것이고, 그 기업들 중에 어떤 기업을 선택하느냐는 자, 이 기업들이 어떤 것을 개발하고 전기차 산업 전체 value chain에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적응해 가느냐를 확인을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자, 배터리 산업의 거점이 처음에는 자, 중국이었고 지금은 유럽이죠. 그리고 그 다음이 미국인데, 미국 이후에 자, 최근에 인도네시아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기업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과 현대자동차죠. 씨에이티엘도 이천이십사 년 배터리 공장 가동을 계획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투자액은 오조 팔천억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듯 배터리 산업에서 자, 지역별, 자, 기업별 확장이 계속되고 있고, 자, 각 글로벌 지역에서 어떤 기업들이 패권을 차지하느냐가 자, 미래 경쟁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씨에이티엘 글로벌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기업이 비엠더블유입니다. 각형 배터리를 고집하는 기업이 비엠더블유죠. 여기에서도 원래 삼성 에스디아이가 먼저 공급을 했고, 지금은 씨에이티엘 훨씬 많이 공급을 하게 되는 상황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씨에이티엘 스토리에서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비엠더블유, 삼성 에스디아이, 씨에이티엘 각형 배터리 compliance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자, 지금 중국에서 씨에이티엘 점유가 높고 각형 배터리는 대부분 씨에이티엘이 점유하다 보니까 삼성 에스디아이가 중국에 참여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파우치 배터리가 중국 외부 기업들이 들어가기 쉬운 기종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향후 씨에이티엘이 해외 글로벌로도 많이 공급하게 된다고 하면 중국 내부의 각형 수요가 의외로 삼성 에스디아이에게 일부 넘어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배터리에서 원형, 각형, 파우치 어떤 배터리 규격에 대한 향후 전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전기차 배터리 절반은 파우치형이 될 것입니다. 파우치의 대표적인 기업이 lg화학, sk이노베이션이죠. 하지만 여기 내용에 보면 중국 자동차에 대한 반영이 안 돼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테슬라는 원형이고 중국 쪽에는 대부분 각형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형 배터리도 사실 향후에 어떻게 될지, 아직은 파우치와 원형 배터리가 강세이고 각형 배터리도 무시할 정도는 아니라는 겁니다. 특히 중국에서는 각형 배터리가 훨씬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씨에이티엘이 해외에 진출하기 위해서 자, 각형 배터리를 사용해서 해외에 진출하는 상황에서 자, 현재 타 기업 대비 자, 배터리 특허가 상당히 적다는 것이 현재 문제입니다. 일 위 기업인 lg화학 이만 건 대비 특히 해외는 백 건 미만인 것을 보면 자, 이 부분은 향후 글로벌 전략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lg화학의 배터리 소송에서 볼 수 있듯이 씨에이티엘의 각형 배터리도 삼성sdi의 각형과 유사한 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향후 자, 배터리 산업이 커지고 씨에이티엘의 해외에 진출할 때 자, 새로운 문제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씨에이티엘의 연구개발비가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아직 찾지는 못했지만 경쟁기업으로 보면 lg화학 경우 전지 사업 부분 알앤디 비용이 이천십팔 년 삼천억, 이천십구 년 삼천팔백억 원으로 증가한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서 삼성에스디아이의 연구개발비를 주목해 봐야 되는데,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 이천십구 년 칠천억, 이천이십 년 팔천억의 상당한 연구개발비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경쟁사인 lg화학이나 sk이노베이션 대비 두 배가 넘는 금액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씨에이티엘의 현재의 시점에서 전략은 차세대 배터리라기보다 현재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의 점유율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엘에프피 전략을 현재 하고 있고 엔씨엠 팔일일 생산 비중도 백이십구 퍼센트 확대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최근 엔씨엠 팔일일 화재 때문에 안전성 기술을 강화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부분들이 해결되고 나면 결국 엔씨엠 팔일일 사용도 늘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이 부분의 기술적인 부분은 엘에프피를 장기적으로 사용하는 것이라고 보면 안 되고 결국 엔씨엠 팔일일을 써야 되는데, 자, 그 기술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엘에프피 사용도 줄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엘에프피 정도를 적용한다 하더라도 사백 킬로미터 정도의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차량의 자, 주행거리 레인지를 자, 나누는 정도로 배터리 판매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중국에서도 엔씨엠 팔일일의 사용량이 현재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속도를 늦추는 것 뿐이지 엘에프피가 엔씨엠을 능가할 것이라고 보기에는 어렵다라고 판단됩니다. 자, 인산철 배터리도 중국향 모델 쓰리에서 배터리 용량 하락 등의 문제가 있었죠. 자, 배터리가 충분히 테스트되지 않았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 자, 씨에이티엘이 타기업 대비 기술적인 신뢰도를 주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자, 하지만 중국 내부에서는 자, 이런 부분보다는 배터리 화재가 중요한 부분으로 자, 중국 정부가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엘에프피의 사용이 현 시점에서는 권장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씨에이티엘이 처음 해외로 진출할 수 있는 지역은 유럽입니다. 현재 베를린에 테슬라 및 폭스바겐 대상으로 백 기가 capa의 생산시설을 set up 중인 상황입니다. 자, 여기 유럽 공장에서는 엔씨엠 팔일일 기술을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어야지 향후 CATL 글로벌 전략이 성공할 것입니다. 한국 기업들도 마찬가지지만 씨에이티엘도 현재 투자자금 확보 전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달러 표시 채권 이십억 달러, 약 이조 삼천억을 발행하여 투자금을 확보하였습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있듯이 중국 배터리 산업의 중요 인물이 CATL 회장인 정리친입니다. 자, 중국에서는 많이 알려져 있지만 향후 이 인물도 정리친도 중국에서 부각될 것이니 주목을 해야 될 인물입니다. 테슬라가 중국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CATL 정리친 회장과의 협력이 중요하다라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자, 유럽의 주요 배터리 기업 capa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거대 배터리 공장으로 예상되는 곳이 네 군데입니다. 북부의 노스볼트, 테슬라, lg화학, 씨에이티엘입니다. 현실적으로는 lg화학이 가장 앞서 있고 노스볼트도 현재 생산이 임박한 상황입니다. 테슬라의 계획은 다소 확정적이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어떻든 씨에이티엘이 유럽에서 상당히 큰 공장을 계획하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씨에이티엘의 향후 추가되어야 될 산업은 중국에서도 이에스지 사업이 커질 것이기 때문에 태양광과 이에스에스 사업 확장이 중요한 키가 될 것입니다. 중국 전 인민대회에서도 이런 부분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밀도 킬로그램당 삼백오십 와트급의 전고체 배터리 개발도 발표하였습니다. 이미 십 년 전부터 전고체 배터리를 연구하고 있었고 리튬 메탈 음극재를 사용하는 것을 개발 방향으로 잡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배터리 에너지 밀도로 봤을 때 여기 초록색이 엘에프피입니다. 여기 빨간색 부분이 전고체 배터리 영역입니다. 여기에서도 에너지 밀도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어디 영역에 에너지 밀도 배터리를 만드는가가 전고체 배터리의 기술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전고체 배터리 기술 중 어디 부분의 기술을 개발하느냐가 중요한 사항이 될 것입니다. 아직까지는 전고체 배터리 기업 랭킹에서 씨에이티엘은 선두권에 위치하는 기업은 아닙니다. 자, 정리를 하면 이천이십 년부터 중국 배터리 산업을 독점하면서 안정적인 성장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엘에프피 배터리 적용으로 수익이 증가하고 있으나 언젠가는 엔씨엠 팔일일 증량을 시도해야 되는 상황이 전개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정도 되면 중국 독점 부분이 약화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유럽 공장 가동률을 높여야 되고 향후 미국 공장 신설도 시도를 할 것으로 봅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안정적으로 기업이 성장할 것으로 보이고 향후 전고체 플랜이 어느 정도 실현되느냐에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성장이 전고체 플랜이 타 기업 대비 동등한 수준까지 올라오는 샘플을 증명해야지만 이천이십오 년 이후의 성장성을 증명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